레일플래닛 철도이야기 제35화 지하철의 하루. 하하, 안녕. 나 오랜만이지? 내 일상은 2화를 보면 나올 수 있어. 그런데 오늘은 새로 생긴 역에 한번 정차해 볼 거야. 그게 바로 이 가원역이야. 여긴 정말 편해. 하하하. 내가 정말 천재야. 이렇게 역에 도착하면 여기 회차선이 있어. 이 회차선으로 우리는 이렇게 선로를 변경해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와서 선로를 변경하는 거야. 어때? 그리고 이쪽 승강장이야. 원래는 여기 스크린도어가 이상해서 바꿨어. 그런데 정말 잘 맞더군. 다만 여기가 조금 안 맞다만. 하하하. 가원역이야. 최근에 설치되었어. 우리 가원역에서 일상을 한번 소개해봤어. 그럼 다음에 만나. 뿅!